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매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이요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의 온전한 마음과 삶을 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아침 잠에서 깨어 어떤 옷을 고르셨나요? 어떤 기준으로 옷을 선택하셨나요? 어떤 분들은 하루 종일 편안하게 움직이기 위해 활동성이 있는 여유 있는 옷을 선택하셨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중요한 모임이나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깔끔하게 예의를 갖춘 정장이나 셔츠를 골랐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분을 좀 더 밝게 하고 싶어서 화사한 색상의 옷을 선택한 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매일의 상황과 기분, 목적에 따라 다양한 기준으로 옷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기준으로 당신의 사람을 선택하실까요? 오늘 시편 칠십팔 편은 이스라엘 역사를 노래하며 하나님이 그들의 불순종에도 어떻게 인내하시고 어떻게 그들을 다시 세우셨는지를 기록한 시입니다. 그중 우리가 읽은 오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들을 택하시고 택하지 않으시는지 그 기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의 지파를 택하지 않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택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요셉의 장막을 버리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에브라임은 요셉의 후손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사사시대와 초기 왕정시대까지 지도력을 가지고 있었던 지파였습니다. 지리적으로도 중심에 있었고 인구수도 많았습니다. 또 한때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맡기도 했었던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그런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불순종을 반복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며 반항과 거짓을 행하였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하나님께 등 돌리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몰락했던 자신의 조상들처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 우상 숭배를 행하는 큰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에브라임을 떠나셨고 에브라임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큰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중심이 될 지파를 선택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육십팔 절입니다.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새로운 중심, 새로운 회복의 지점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다 지파와 시온산입니다. 유다는 하나님 앞에 더 진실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나아가려 했던 지파였고, 시온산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예루살렘의 상징이자 하나님이 거처로 삼으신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와 시온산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려는 계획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 중에서도 특별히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 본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비록 그는 양의 우리에서 젖양이나 지키던 목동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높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외적인 조건이 아닌 그의 마음이 온전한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또 자신이 맡은 자리에서 자신의 일을 성실히 감당하는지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마음과 자신이 맡은 일을 성실히 감당해내는 능숙한 손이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다윗을 자기의 종으로 삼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시편 칠십팔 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택하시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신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그 역사를 이루어 나갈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실 만한 공동체입니까? 그리고 지금 나는 하나님이 택하실 만한 사람입니까? 저는 오늘 이 아침 묵상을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눈여겨보시는 사람, 하나님이 택하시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완벽하진 않을지라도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택했던 다윗과 같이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능숙한 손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귀한 종으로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내 손은 맡겨진 일들을 성실히 감당하고 있는가? 말씀과 기도에 충실하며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실 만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유다를 택하시고 다윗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듯이 오늘 우리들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불러 세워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에브라임처럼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순종으로 주님을 떠나는 자가 아니라 다윗처럼 마음이 온전하고 손이 능숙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가정, 직장, 교회, 또 사명의 자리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떤 일이든지 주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택하실 만한 향기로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인정된 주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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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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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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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며 나아갑니다.